국방부가 지난해 국방 중기계획을 발표하면서 3만 톤급 항공모함 도입을 공식화했었죠. 건조에만 5조 원이 투입되는 이 항공모함을 종합 관리하는 게 함정 MRO 산업인데요. 그 최적지가 진해라는 주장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와 기대 효과를 정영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방부가 도입을 공식화한 3만 톤급 경량 항공모함엔 수직 이착륙 스텔스 전투기인 F-35B 20대와 상륙 기동 헬기 8대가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첨단 장비 구입에 3조 원, 함 건조에 2조 원 등 총 5조 원을 투입해 오는 2033년까지 국내 기술로 건조한다는 구상입니다.
드디어 이제 내년 예산에 이제 반영이 돼서 착수를 하게 되는 문재인 정부의 정책 과제이기도 했고.
경항모 도입과 함께 함정의 성능을 최상으로 유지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게 함정 정비와 성능 개량, 기술 개발, 교육 훈련 등을 포함하는 함정 MRO 산업입니다. 국방안보 전문가들은 경항모 모항과 정비 기지를 군항의 도시 진해에 유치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군수물자 정비를 담당하는 해군 군수사령부와 장병을 양성하는 해군 교육사령부뿐만 아니라 탑재기 F-35B를 정비할 수 있는 방산 부품 소재 기업이 창원에 집중돼 있기 때문, 또 이를 위한 유력한 후보지로 길이 640m, 폭 97m의 세계적인 규모의 3도크가 있는 진해 K조선을 거론했습니다.
수리, 정비 이와 같은 MRO 산업 클러스터가 조성될 수 있는 최적의 장소가 바로 창원 진해라는 거죠.
유치 시 해군 작전사령부의 부산 이전으로 공동화 현상이 발생한 진해 서부 지역의 발전과 방위산업 클러스터가 새롭게 조성될 수 있습니다. 한편 방위사업청은 정비 기지를 유치할 경우 생산과 부가가치 유발 효과만 5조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MBC 뉴스 정영민입니다.